네, 안녕하세요, 허시입니다. 네, 오늘은 이 아니고 이번에는 뭘까요? 네, 바로 그거죠. 네, 도전의 틈 안 했으니까 도전의 틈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죠. 요번 속성은 암강의 도전. 네, 모든 속성 물리 공격만 해야 되는 친구입니다. 좋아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친구분은 그냥 debuffer 챙기면서 <coughs> 죄송합니다. <coughs> 암속성 딜러. 아이고, 저렇게 맞춰봤습니다. 일단 뭐 니콜, 네, 라이트닝, 그리고 용병 남자, 그리고 라스웨르, 네, 1900, 1900이에요. 약 2000, 약 2000. 그리고 에어리스 힐러 데려가면서 친구분, 네, 에드가는 요렇게 세팅하신 친구분 데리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아, 뭔가 춥나 집이. 어쨌든 네, 간단하게 클리어할 수 있겠죠. 이번에도 요동치는 것, 저런 건방진 것, 요동치는 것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뭐 혼백충일 난공불락 깔아주고요. 비가로의 왕 에드가가 브라보 비가로 한번 깔아주고요. 성강의 라이트닝이 더블 드라이브로 그냥 네, Rush Assault 긁어버리죠. 잔잔한 거울로 버틸 수 있을까? 못 버티는군요. 역시 네, 아주 간단하게 이번 도전은 아주 꿀이네요. 도전의 틈. <laughs> 너무 네, 영상이 짧게 끝날 거를 네, 일단은 알고 있었어요. 알고 있고 대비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몇 분이지만 조금 더 몇 분을 붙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런 데 붙여야겠어요, 뽑기를. 네, 어쨌든 네, 오늘 접속 보상으로 네, 그거 먹었죠. 5 플러스 1 티켓도 먹었고, 아까 이제 미션으로 했던 그 뭐냐 10% 티켓, 90% 똥 티켓, 10% 득 티켓, 요것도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5 플러스 1 티켓부터 한번 까볼까요? Go! 두근두근, 세근세근, 두근두근, 두근두근, 나와라 나와라, 얍! 뿅! 이얍! 자, 무지개로 고! 에이씨. 네, 망했고요. 로크짱이, 삼성 로크짱이 두 개 나왔네요. 네, 좋아요. 그러면은 요거 네, 10 플러스 1 10% 티켓 한 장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두근두근 하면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Go! 과연 저는 이 확률을 돌파할 수 있을 것인가? 꿈을 꾸었습니다. 녹티스가 나오는 꿈이죠.
꿈이었고요. 14성 투사 구든 <laughs> 어처구니가 없죠? 네, 이 친구가 왜 나왔는지 모르겠네요. 티켓 4성 티켓 한 장만 더 까보죠. 여기서 왠지 무지개 나올 것 같아. 90%를 벗겨놨으니까 괜한 도전. 네, 이런 쓸데없는 도전 여러분은 하지 않기를 바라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케니 크로우, 반가워. 우리 친구 반가워. 네, 그리고 네, 좋은 소식. 이번에 엑스트라에서는 풍속성을 아니고 그냥 좀 무속성, 이 속성 잘 몰라서요. 그래서 안 데려갔는데, 네, 유닛 목록에 네, 드디어 제가 이제 원하는 유닛 중에 한 유닛이 나왔습니다. 7성을 가버렸단 말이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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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굴까요? 바로 바로 네, 빛의 전사 버츠가 제가 7성이 됐어요. 우후! 네, 그 다음번에는 엔간하면은 가능하면은 네, 빛의 전사 버츠로 한번 네, 세팅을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빛의 전사 말고 이제 늘어난 유닛은 우리 11 친구 있고요. 전에 뽑았던 영상에서 뽑았던 11 친구, 베이오프도 한번 써야 되고, 엑스터도 있는데 엑스터랑 레겐도 안 써봤죠. 그리고 이 친구도 스각은 다 해줬는데 일부러 한번 데려가 보려고 스각은 엄청 열심히 했는데 쓰질 않죠. 어쨌든 요런 친구분들 한 번씩 네, 다 사용을 해야겠네요. 영상에서 그래도 얼굴은 비춰야지. 좋아요. 일단 요렇게 하고 오늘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다른 공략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이용.